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 아가페 찬양데이 이제야 돌아봅니다. 은혜로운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오늘까지 4주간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길에 관한 말씀을 상고해 왔습니다. 성령께서 무엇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첫째로 기도를 통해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다 보면 성령의 still small voice, 조용한 가운데서 세미한 음성이 들려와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게 된다 하였습니다. 둘째로 성령께서 무엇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시죠. 우리 곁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셋째로 성령께서 무엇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우리가 지난주에 상고했던 말씀인데 기억하십니까? 무엇을 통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목사님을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배우자를 통해서, 자식들을 통해서 여호와신이 나를 빙자하여 말씀하시며 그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성령께서 사람들이 입에 혀에 말씀을 두셔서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신다 했습니다. 오늘 네 번째, 성령께서는 무엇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무엇을 통해서일까요? 한번 추측을 해보세요. 무엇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환경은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 나보다 더 큰 것, 나보다도 더 강한 힘과 높은 뜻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가 머나먼 별에서 이 지구에 도착해가지고 내가 어느 나라 사람으로 태어나고 어느 부모 밑에서 태어날 것인지를 선택하여 출생한 사람이 있습니까?
태어나고 보니까 내가 한국인으로 태어났고 내 부모 밑에서 태어난 거지. 나의 선택이 아니었단 말이지. 나보다 더 큰 힘과 높은 뜻이 작용을 해서 나의 삶을 시작하게 된 거죠. 미국에 오게 된 것, 나의 선택만이었는가? 그보다 더 큰 어떤 힘이 작용해서 우리가 미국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쫓아서 미국에 온 사람들도 있고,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미국에 온 사람도 있고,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미국에 온 사람들이 있지만 그것이 인간의 선택만이 아니더라 하는 거죠. 어느 여성은 미국에 온 지 25년이 되었대요. 미국 사람이 어떤가를 미리 알려고 한국에서 미국 영화들을 많이 봤는데 미국 영화들 보니까 전부 파티를 날마다 하더래요. 그래서 아, 미국 가면 저렇게 사는구나 해가지고 파티복을 하나 장만을 해서 미국에 왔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못 입어봤다는 거예요. 미국에 와서 살게 된 것도 내 선택만이 아닌 어떤 힘이 작용하고 어떤 뜻이 작용을 해서 내가 미국에 와 살게 된 것이죠. 내가 내 배우자와 함께 결혼 생활을 해온 것, 이것이 나의 선택만이었는가? 물론 나의 선택도 작용했겠지만 세상에 그 수많은 이성들 가운데서 그 사람이 나의 배우자가 된 것, 그것은 내 선택만은 아니었다 하는 거지. 내 자식들만 해도 그것이 내가 이러한 자식들을 내가 낳아서 키워야 되겠다, 내 선택으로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주어진 것이었죠. 그래서 내 주변의 환경들, 내가 살아가는 삶의 여건들, 이것이 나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선택이 아니라 주권적인 선택이 먼저 있었다는 거죠. 우리는 신앙적으로 그것을 가리켜서 섭리라고 합니다. 섭리. 우리는 섭리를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그걸 뭐라고 하죠? 팔자라고 합니다. 팔자 소관.
어느 카톨릭 신부님이 술 한잔 하시러 무교동을 가셨대요. 호스티스가 보더니 어떻게 어쩌다가 신부님은 결혼도 못하고 이렇게 신부님이 되셨어요. 다 내 팔자란다. 그렇게 대답했더니, 아니 신부님도 팔자란 말을 하세요? 신부님이 대답하기를 네가 섭리란 말을 하면 알아듣겠느냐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팔자 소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섭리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섭리의 섭자가 붙들 섭자 혹은 끌어당길 섭자예요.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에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그게 섭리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을 하나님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지금도 붙들고 계신 것. 창조하신 만물을 유지, 보존, 지속하게 하시는 섭리가 임해 있는 것입니다. 붙들 섭자와 끌어당길 섭자. 우리가 살다 보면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도 내 마음에 유혹을 받고 시험에 들어가지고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나서 멀리 멀리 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나를 끌어당겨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의 품 안에 안아주시는 것, 바로 섭리죠. 섭리. 우리가 불렀던 찬송 가운데 주의 영원하신 팔이 우리와 함께 하사, 내가 어디에 가 있든지 그 영원하신 팔로 나를 붙들어 나의 삶을 요동치 않게 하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신명기 33장 27절 말씀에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희 처소가 되시니 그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 있도다. 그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 하나님의 강한 손이 바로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환경적인 섭리를 따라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그러려면 첫째로 섭리의 주를 신뢰해야 합니다. 시편 32편 10절 말씀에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루리로다 하는 말씀이 나와요.
성경에 나오는 악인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교만한 자를 가리켜 악인이라고 하는데, 우리 하나님을 떠나 살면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다. 많은 고통이 따르게 된다. 반면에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충만해요. 저희 생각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좋아하는 시편 33편 5절 말씀인데, 거기에 보면은 세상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정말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선하심이 충만합니다. 우리가 환경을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살아가려면 그 섭리의 주를 신뢰해야 되는데, 그 뜻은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절대 주권 아래 있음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것을 말하죠. 이 잠언 말씀이 그 지혜의 다발입니다. 정말 주옥 같은 지혜의 말씀들이 잠언에 나와 있는데, 이 지혜의 구절들을 모아놓다 보니까 한 챕터 한 장에 일관된 주제가 있기보다는 여러 다양한 삶의 지혜들을 집대성해 놓은 책이죠. 그런데 특이하게도 잠언 16장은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지혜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16장 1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그런 말씀이 나오죠. 사람이 자기 마음을 경영합니다. 이렇게도 마음을 썼다가 저렇게도 마음을 기울여 봤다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중요한 것이 결정되는 계기, 그 고비에는 바로 말이 응답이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는다. 맞는 말씀 아닙니까? 잠언 16장 3절에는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하나님의 주권이죠. 우리가 행하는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가정사도 있고 직장사도 있고 교회 일도 있고.
근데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누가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다. 같은 잠언 16장 9절에 보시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우리가 이런저런 계획들이 많죠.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자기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같은 잠언 16장 33절에 사람이 제비는 뽑으나 이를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사람이 제비는 뽑죠. 그러나 일이 작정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는 것이다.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그 섭리의 주를 신뢰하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 하나님의 섭리를 범사에 마음을 다하여 구하고 찾으라. 분별하란 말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제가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시편 105편 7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이 판단이라는 말은 미시파트, 하나님의 선하시고 공의로우신 뜻을 가리키는데 그것이 온 땅에 있다는 거예요. 내 가정에도 있고 직장에도 있고 교회에도 있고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 속에 하나님의 판단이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구하고 찾으면 그 하나님의 판단을 따라 살 수 있게 된다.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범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분별하며 살라 하는 거죠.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셋째로, 우리가 환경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살아가려면 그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따라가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좋아하는 말씀, 놀라운 약속의 말씀인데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누구에게 주어진 약속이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 뭐 좋은 일도 있겠지만 때때로 나쁜 일도 생길 텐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라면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결국은 선을 이루게 해주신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섭리는 선하신 섭리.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뜻을 받들어 우리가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합력하여 마침내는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우리 오늘까지 지난 4주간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길을 생각해 보았는데 여러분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무엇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첫째로 무엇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둘째로 말씀을 통해서. 셋째로 사람을 통해서. 넷째로 환경을 통해서. 섭리적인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 있든지 돌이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셨을까? 그 부르심의 뜻을 받들어 살려 하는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시고 놀라우신 약속을 저들에게 다시금 확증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신 말씀을 의지하고 이제 저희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저희들을 불러주신 그 뜻 받들어 살아가겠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의 삶 속에 일어난 모든 일들, 좋은 일, 나쁜 일 다 합력하여 결국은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